자, <clears throat> 또 한 문제 풀어보자. 십이 번. 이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직선 x는 이에 대하여 대칭이다. 이에 대하여. 음, 마이너스 일, 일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팔일 때 a, b의 값은 음, a, b, a, b. 영상이 또 잘렸어. 계속 가자. 먼저 요 x는 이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랬으니까 어, 그 꼭지점의 x좌표가 이라는 거잖아. 이. 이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, 그래프면서 이에 대하여 대칭. x축, y축, 원점. 음, 뭐 어디쯤 있을지 모르지만 여기가 이라고 하고 음, 꼭지점이 어디 있을지는 모르지만 여기가 꼭지점이라고 보면 이렇게 이렇게 예, 그려지게 있지. 그지? 음, 그러면 요 a가 얼마여야 되지? 음? 이 a가 요게 에프엑스인데, 그지? 뭐에 대하여? 이에 대하여 어, 대칭이니까 요런 모양이 돼야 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x가 이일 때 뭐식이, 그지? 음. 그러면 요걸 풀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생기니까 요 a가 얼마여야 돼? 음, a가 마이너스 이가 돼줘야겠다. 그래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요렇게 되고 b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. 그 저기 x는 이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이가 되려면 요 a는 마이너스 이가 돼줘야겠다. 그렇지. 그런 다음에 이제 b는 어떻게 구하냐? 요걸 가지고 구하자. 에프엑스 최대값이 팔이다는 걸 가지고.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이가 여기면 일은 여기쯤 일, 마이너스 일은 여기 반대쯤에 있겠지. 그지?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샥 잘리는 거잖아. 그지? 음. 그러면 최대값이 팔이다는 것은 x값이 뭐일 때? 마이너스 일일 때 팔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지. 그렇지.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잘려지게 되면 그러면 음, 뭐냐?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뭐가 나와? 팔이 나와줘야지. 그러면 넣어보자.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을까? 여기다 넣을까?
뭐 되냐? 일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. 그럼 플러스 사가 될 것이고 b에다가 요 값이 얼마? 아, 얼마? 팔. 그지? 그지? 그러면 오의 b, 그럼 b는 b는 삼이겠다. 삼. 그러면 요게 삼이야. 요게 마이너스 이였었잖아. 그럼 둘이 더하면 일. 삼 번이 답이 되겠군. 아, 뭐 이 문제도 음, 고일 시험지지만 어, 중삼 때 이차 함수 파트를 에, 잘, 잘 배워둔 학생인, 학생이라면 음, 뭐 큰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었겠다. 음, 그래. 자, 그럼 또 십삼 번에서 보자.